안녕하세요. 삶의 나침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잇몸병이 치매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그 이어지는 이야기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5가지 필수 습관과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 요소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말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적 권위자인 텍사스 대학교 MD 앤더슨 암센터의 김의신 박사팀이 2023년 발표한 최신 연구에 따르면 치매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최대 40%까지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미 경도인지장애가 있는 노인들도 이런 생활 습관을 철저히 지켰더니 70%가 정상 기능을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약물 치료보다 생활 습관 개선이 더 효과적이었던 것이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귀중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김의신 박사팀이 밝혀낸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5가지 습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정말 단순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10명 중 1명도 안 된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꼭 실천하셔서 건강한 노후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홀로 사는 노인, 치매 위험 3배 높습니다. 외로움은 흡연보다 더 치명적입니다. 김의신 박사님의 이 충격적인 말씀, 과장이 아니라는 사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홀로 생활하는 노인은 치매 발생 위험이 3배나 높다고 합니다. 특히 배우자와 사별하고 혼자 지내는 노인들이 치매에 특히 취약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정서적 외로움은 만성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이는 뇌 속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이 호르몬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인 해마를 직접 손상시킨다는 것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음악 활동이라고 합니다. 김 박사님의 연구에 따르면 악기 연주나 노래를 부르는 노인들은 치매 발생률이 일반 노인보다 65% 낮았다고 합니다. 음악은 뇌의 중추신경을 활성화하고 행복 호르몬을 증가시키기 때문이랍니다. 서울 노원구의 한 요양원에서는 일주일에 2번 음악 교실을 운영한 결과 참여자들의 인지 기능이 평균 23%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은 좋아하는 노래를 하루 15분 이상 크게 따라 부르는 것입니다. 특히 어린 시절 불렀던 추억의 노래가 뇌를 더 효과적으로 자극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운동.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뇌가 빠르게 노화됩니다. 주 5회 하루 30분 이상의 걷기만으로도 치매 위험이 42% 감소합니다. 김의신 박사님의 말씀인데요. 규칙적인 운동이 치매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말이죠. 특히 저녁 식사 후 30분 걷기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깊은 숙면을 유도하는 효과까지 있어 일석이조라고 합니다.
국내 대형 병원 신경과 전문의들도 규칙적인 운동이 인지 장애 약물 치료보다 효과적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세포의 생성과 연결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것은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우리 몸은 쓰지 않으면 급격히 노화합니다. 한국인의 평균 앉아있는 시간이 OECD 국가 중 최장이라는 점이 특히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운동은 약이 아니라 생활입니다. 김 박사님의 이 말씀은 운동이 일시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숙면 취하기. 수면 부족하면 베타 아밀로이드가 쌓입니다. 하루 6시간 미만 수면은 치매 위험을 1.5배 높입니다. 미국 수면의학회의 충격적인 발표인데요. 왜 그럴까요? 김의신 박사님은 뇌가 잠을 자는 동안 청소를 한다고 설명합니다. 깊은 수면 중에 뇌 속 노폐물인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제거되는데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이 과정이 방해받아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에서는 수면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데 이 시기에 지속적인 수면 부족이 60에서 70대의 치매 발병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김 박사팀의 연구에 따르면 밤에 자주 깨거나 코골이가 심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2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숙면을 돕는 김 박사님의 조언으로는 취침 2시간 전에 스마트폰과 TV 끄기, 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기, 저녁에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줄이기 등이 있습니다. 또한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위해 낮에는 30분 이상 햇볕을 쬐고 밤에는 조명을 어둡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낮에 치매가 찾아옵니다. 김 박사님의 이 말씀 가슴에 새겨두세요. 네 번째, 뇌 건강에 좋은 음식 섭취, 항산화 식품이 핵심입니다. 김의신 박사팀이 2023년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53% 낮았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죠. 특히 주목할 것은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올리브 오일, 견과류, 생선, 과일, 채소를 중심으로 한 식단인데요. 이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 30% 느렸다고 합니다. 가장 강력한 항산화 식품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신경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매일 한 줌의 베리는 뇌를 10년 젊게 만듭니다. 둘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뇌세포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올리브 오일 2스푼이면 하루 뇌 영양 충전 완료. 셋째, 호두, 아몬드 등 견과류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뇌 모양을 닮은 호두는 실제로 뇌 건강에 좋습니다. 넷째, 연어, 고등어 등 등푸른 생선입니다. 뇌신경을 보호하는 DHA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2회 생선 섭취는 뇌 노화를 5년 지연시킵니다. 다섯째, 브로콜리, 시금치 등 녹색 채소입니다. 비타민 B군이 풍부하고 신경 기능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녹색 채소는 뇌 속 독소를 청소하는 청소부입니다. 또한 물 마시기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 뇌에 충분한 수분이 공급되어 인지 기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습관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의 70%는 물이고 뇌의 85%도 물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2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김 박사님의 이 말씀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뇌를 녹이는 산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를 녹이는 산과 같습니다. 김의신 박사님의 이 비유 정말 와닿지 않나요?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체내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여 신경세포를 직접 파괴한다고 합니다. 국내 대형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를 겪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2.5배 높다고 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은퇴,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등 여러 스트레스 요인이 있죠. 이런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는 하루 10분 이상 명상하기, 자연 속에서 산책하기, 감사일기 쓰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 등이 있습니다. 특히 하루 10분 이상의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35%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뇌는 생각하는 대로 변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실제로 뇌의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뇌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라고 합니다. 이제 치매 예방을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 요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흡연과 과음입니다. 김의신 박사팀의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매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담배의 유해 물질이 혈관을 손상시켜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고 뇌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기 때문이랍니다. 과음 역시 치매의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 하루 3잔 이상 술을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1.7배 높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알코올은 뇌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고 비타민 B1 결핍을 일으켜 베르니케 코르사코프 증후군이라는 치매 유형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둘째, 구강 건강관리 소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듯이 구강 내 염증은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김의신 박사님은 잇몸 질환이 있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70%까지 증가한다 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루 3회 양치질, 치실 사용, 정기적인 치과 검진, 그리고 충분한 물 마시기를 꼭 실천해주세요. 셋째, 운동 부족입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앉아있는 질병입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3.3배 빠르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김의신 박사님은 1시간마다 5분씩이라도 일어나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 고 강조하셨습니다. 넷째, 만성적인 수면 부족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김의신 박사님은 하루 6에서 7시간 이상의 깊은 수면이 치매 예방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수면 중에 뇌가 자가 치유 및 청소 작업을 하기 때문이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일반인보다 2.2배 높다고 합니다. 다섯째, 뇌 자극 부족입니다. 쓰지 않는 뇌는 빠르게 녹슬어갑니다. 김의신 박사님의 경고인데요. 뇌는 지속적인 자극과 도전이 필요한 기관입니다. 단순 반복적인 생활은 뇌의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내지 못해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한다고 합니다. 한국 노인들의 문제점 중 하나는 은퇴 후 지적 자극이 급격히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5년이 지나면 인지 기능이 최대 15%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 이미 시작된 인지장애도 70% 회복 가능합니다. 김의신 박사팀의 가장 놀라운 연구 결과는 이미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은 노인들도 이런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 70%가 정상 기능을 회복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약물 치료만 받은 그룹 23% 회복보다 훨씬 높은 수치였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초기 알츠하이머 환자 100명을 대상으로 6개월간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한 결과 61%가 인지 기능 점수 향상을 보였고 25%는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치매는 불치병이 아닙니다. 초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김 박사님의 이 말씀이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간단한 치매 예방법. 김의신 박사님은 치매 예방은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법이 아닌 일상생활 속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된다 고 강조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효과가 입증된 치매 예방 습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하루를 물 한 잔으로 시작하면 뇌의 수분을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일상 속 작은 운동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한 정거장 일찍 내려 걷기, 텔레비전 광고 시간에 스트레칭하기 등 일상 속 작은 움직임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셋째, 좋아하는 음악 듣고 따라 부르기입니다.
하루 15분 이상 좋아하는 노래를 크게 따라 부르면 뇌의 다양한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넷째, 잠들기 전 스마트폰 끄기입니다. 취침 1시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세요. 다섯째, 항산화 식품 섭취하기입니다. 매일 한 줌의 견과류, 채소 5가지 이상, 과일 2가지 이상 먹기를 목표로 하세요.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이 5가지 생활 습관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으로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라는 사실 기억하셨죠? 이 습관들은 특별할 것 없는 정말 평범한 일상이지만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10년 후, 20년 후에 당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소중한 기억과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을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 함께 실천해 봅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 비결? 90세 할머니는 매일 7시간 잔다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도 꼭 챙겨봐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실천 다짐을 한마디씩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